안녕하세요. 시장 가는 엄마. 오늘은 대전 중앙시장에 왔습니다. 주문부터 으리으리한 중앙시장을 보고 심장이 콩닥콩닥 설레이는 마음으로 입장했습니다.
근데 되게 조용하다.
토요일인데 되게 조용하다. 이쪽이 먹거리촌이 아니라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노잼도시인가?
그러네. 먹자골목이네. 우와.
중앙시장 먹자골목.
그래도 그렇게 붐비진 않는데, 여보. 좀 이른 시간도 아니고 점심.
먹자골목도? 아니, 근데 점심시간이야, 지금.
그러네.
어릴 적 엄마 손잡고 방문하던 시장.
와, 진짜 크다. 여기 야시장 끝났는데 아직도 한다는 소리가 있더라고. 제가 갔다 와볼까? 와, 여기 술 먹기 좋겠다. 우와.
여기 있다. 치킨집.
그렇게 생긴 지 오래돼 보이지 않지? 정리를 새로 해서 그런가?
어.
도가니탕. 와.
소머리.
이런 거는 사실 유튜브에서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그치?
어.
대전시, 여기 스모프치킨은 많이 본 거고. 쭉 이렇게 먹을 데가 많네. 한번 둘러보고 오자. 누가 노잼 도시라 그랬어? <laughs> 시장 이렇게 유재미가 아니고 너무 재밌는데. 음식점들이 되게 이렇게 노포 느낌으로 어르신들 국밥 드시는 데가 되게 많네. 토요일 날 근데 이 정도면 여보 조금 비수기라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 많이 없긴 하다. 다른 시장들에 비해서.
그치, 그치.
다른 관광 시장들에 비해서는.
근데 가격도 엄청 싼데, 칼국수 6,000원이고, 5,000원이고.
그러게. 근데 사람이 토요일 치고는 진짜 없는 편이잖아.
응.
그러니까 오늘만 그런 건지 뭐 계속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경기를 많이 타서 그런 것 같아.
어,
요즘에 수도권도 경기가 안 좋다고 하지만 외국 사람들 많이 와서 시장들 많이 살아났잖아.
맞아.
근데 이 지방일수록 부산만 해도 사람은 터져 나갔는데, 그치?
맞아, 맞아. 사람 진짜
근데 여기는 관광지 성격은 많이 없는데 주거 인구들이 많이 사 먹고 해야 되는데
줄어드나? 주거 인구도?
주거 인구도 줄어들 거고 뭐 노령화도 돼 있을 거고.
그리고 경기가 안 좋아. 그지? 뭐야, 경기가 안 좋은 것 같아. 이래놓고 근데 신세계백화점 이런 데 많잖아.
맞아, 맞아.
줄도 많이 서고.
젊은 사람들은 다 그렇게
엄마 맛있겠다. 이게 그건가 보다.
다 못 먹어. 여기서 먹으면
순대골목. 진짜 다양하고 가게도 많고. 근데 인천시장 이렇게 해놓으면 인천 사람 터져나가는데, 그지?
완전
여기 인기 많네, 김밥집. 그리고 지금 시간보다는 저녁 시간대 훨씬 많을 것 같아.
야시장 돼가지고 지금은 다 어르신들이고.
감사합니다.
양념 색깔이 맛있겠다.
여기가 더 유명해.
집에서 하는 떡볶이 느낌. 양념장 특이하지?
양이 많다.
어.
이거 얼마냐?
3,000원.
3,500원. 이렇게 양이 많으면 요즘 시장 떡볶이 잘 없잖아.
그치. 5,000원이 많지. 맛있다.
튀김은 뭐 맛있지 뭐.
어.
본본 베이커리, 롱아일랜드 크림빵, 햄버거 3,000원. 와, 씨. 꽈배기 2,500원.
안 온 데가 없어.
<laughs> 오시장.
다 왔어.
족발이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맛있겠다. 이 색깔 보니까.
덜 새까맣지.
아니 근데 몇 분 차이도 안 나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졌니? 그치? 아까 무슨 경기고 뭐 와, 이거 뭐야?
족발.
아니, 이거 다 간인가?
어, 똥집이랑.
<clears throat> 참외장아찌 먹어왔어?
어. 네.
참외장아찌잖아.
시장에서 먹어본 것 같아.
고등어 진짜 크다.
아, 어머님이에요?
족발.
한 마리에 그냥 10,000원 거래. 엄청 비싸. 키로에 다 15,000원입니다. 수육 굉장히 꽃게 키로에 15,000원.
새우는 어떻게 해요?
10마리 10,000원, 키로에 30,000원. 자, 싱싱한. 자, 뭐드려요? 꼬막은 8,000원씩입니다. 꼬막 8,000원씩.
8,000원 이렇게 많이. 불고기 버거 하나랑 멘치 버거 하나 주실래요?
냉장 이틀까지 괜찮고 이 상태에서 그냥 드셔요. 멘치는 하얀색입니다.
아, 네.
저희 패티는 지방 없이 살코기로 직접 만든 거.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뭔가 그런 거지. 동네 시장하고 비슷한데 파는 것들이 우리 동네는 사갖고 갈 수가 있잖아.
맞아.
그 뭐 아까 새우나 엄청 신선해 보이더만.
어, 사고 싶었지.
여기는 조금 그렇게 밖에 나오니까 못하니까 그건 좀 아쉽다.
어디서 오셨대요? 처음 오시는 것 같아갖고 물어보는.
아, 네, 처음 왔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사갖고 이렇게 앉아서 먹을 때가 많네. 좀 매트하지. 기름을 많이 안 뿌리더라고.
어.
그지? 짠, 따라라라.
그게 하얀색 그거라고 한 거잖아.
이게 3,000원짜리 아니야?
고기를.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되게 쫀득쫀득하다, 안에 패티가.
건강해지는 맛이야.
맛있다.
응.
네.
사랑한테서 얘기한 거 아닌데.
아, 그래?
중요한 건
화장실 있다는 거. 2층에.
화장실 갔다 와서
쫄간장 치킨 있고, 후라이드 치킨 있으니까 우리는 반반 없습니다.
그거를 밥 어머.
<laughs> 반반 없습니다. 오늘 표정 중에 제일 행복한 것 같다. 짠. 아유, 제일 행복하네. 이 한 잔이 제일 맛있다. <laughs> 국가에서 인정한, 법적으로 인정해준 마약들.
마약이야?
딱 예상했던 느낌이네. 교촌 느낌은 아니고.
어.
근데 순살 시키기 잘했다, 야.
어.
그치? 안 발라 먹어도 되고.
왜?
다리살이잖아.
아니냐?
다 다리살이라고 써있잖아. 매콤해, 매콤.
잘없네.
이걸 먹어볼 걸 그랬다, 여보야. <laughs> 그치?
엄청 많아져.
저거를 하나 싸갖고 가볼까? 어? 어, 좋은데? 막걸리랑 2차 하고 갈까?
어.
어?
그래.
여기서 먹어볼까?
여기서 맛있는 섞어드릴까? 다 섞어?
어떻게 먹으면 돼요? 저희 안 와봐서요.
다 섞어서 10,000원. 요거랑 막창이랑 이거랑.
아, 네네.
저 내장 같은 거요? 알아서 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요거 새끼포.
여긴
새끼보. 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세요?
8시에서부터.
저녁에 술 드시는 분들 많이 오시겠어요.
네.
이거 이렇게 해서 빼서 먹는 거구나. 양파랑 마늘. 대전 막걸리네.
못 먹걸리.
대전은 원막걸리인가 보다. 순대는 따로 쓸어주신대.
이리 오셔, 아줌마. 응?
여기 맛있어요.
아직 안 먹어.
저희 장태산 휴양림 다녀왔습니다.
갔다 왔어요?
네.
사람 많아요?
사람 엄청 많아요.
근데 거기서 맛있는 거 먹고 왔어요?
아니요.
닭도리탕 유명하잖아, 거기.
네, 짠.
짠.
오늘 날 되게 좋네.
날씨 너무 좋았어요. 예.
난 소금파.
맛있지 뭐, 이거. 간이 좀 셀 수도 있, 아니, 그 막창 맛이 좀 날 수 있어.
나.
안 나?
나 이거 먹었다. 이건 다른 거야?
얘랑 얘랑 틀려.
이건 처음이야. 애기보.
애기보 하는 데가 많이는 없지.
막창. 맛있지?
이거는 못 먹었다.
정신 안 잡히고 나와서 그래? 아이고. 거기 말 타는지 저렴하는지도 호떡이 있고 다 있잖아.
근데 보통 장태산 이런 데는 맛있는 게 없을 줄 알았는데.
애기보 맛있네.
네.
이것도 저게 집어봐. 이거 유명한 오뎅일이야. 근데
근데 순대는 익숙한 맛이야.
응?
순대 익숙한 맛이야.
아, 근데 여기는 진짜 맛있다.
음.
이거는 정말 냄새 안 나고,
음.
생각보다, 그지?
음.
고기보다.
고기보다.
고기는 봐봐라, 씨. 야, 외국 사람들 요즘엔 많이 익숙해서 그렇지 보기만 해도 난리 날 거야.
깜짝 놀랄 맛이야.
<laughs> 중국 사람들은 오히려 좋아하겠지, 이런 거.
음.
응? 돼지고기도 원래 좋아하고 냄새도 좋아하고.
그치. 완통도 맛있어. 내가 다 먹었나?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
서울에는 이런 거 없다며.
네, 이렇게는 안 팔아요. 그냥 구석 조금?
진짜 정말 어르신들의 성지다. 앉아서 막걸리 드시는 분도 있고,
우리가 평균 연령을 <laughs> 낮추고
소주 한 잔씩 혼자서 앉아가지고 드시는 분도 있고.
장태산 다녀왔기에 공복 운동으로 시장이 반찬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소문난 맛집이나 줄서는 맛집보다 만족도를 높여준 순대골목이었습니다. 입맛이 점점 어른이로 변하고 있는 중인가 싶은 오늘이었네요. 소소하고 행복한 대전 중앙시장 영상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